11월 말씀 시리즈를 함께 준비하며 서로의 삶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빚이 얼만지, 그리고 또 앞으로 노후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이렇게 여러분이 나오셔서 솔직하게 자신의 삶을 나누어 주셨고, 그리고 여러분의 정치와 경제 분야에 대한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설문에 참여해 주셨고, 그래서 살림살이는 어떻게 하는지, 정당을 지지하는 곳은 혹시 있는지 등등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주셨고, 그것도 어떤 분들이 잘 준비해서 보고해 주셨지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실제로 공동체를 탐방하면서 또 그 느낌과 또 조사한 바를 보고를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은, 첫째 주에는 말씀 묵상과 상호 책임의 공동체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일단 전제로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둘째 주에서 경제 생활을 이야기하면서 누군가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기를 기다리기 이전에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안들을 찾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정치 참여 부분에서 약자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지금보다 더 하나님 나라를 조금이라도 닮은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면서 물려주자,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지난주에 나누었고요. 혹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말씀 나눔을 듣지 못하신 분들은 교회 인터넷 웹사이트에 있으니까 꼭 챙겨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시간에는 다시 말씀으로, 다시 공동체로 돌아가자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마을 공동체와 사랑방 공동체 탐방 보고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느끼셨습니까? 저 목사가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시골로 가자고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약간의 고민, 일고의 가치도 없다라고 생각하신 분도 물론 있으실 것이고요. 예, 저도 두려웠습니다. 우리 서성호 형제나 최창호 형제께서 우리 같이 시골로 내려가서 공동체를 해야겠다라고 그렇게 나눔을 하시면 어떻게 이것을 교회가 수렴을 해야 될 것인가, 일이 커질 것 같았는데 비교적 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20년 이상을 함께 살아오면서 고민하면서 앞서갔던 공동체의 모습을 보는 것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그 길을 가야 할 필요는 또한 없습니다. 그러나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20년 후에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어떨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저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20대가 되었을 때, 그때 우리 공동체는 어떤 모습일까 기대가 되고 설레이는 그런 상상이 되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공동체를 원하시든 또 목사가 어떤 공동체를 원하든 우리가 원하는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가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가자라는 것이 우리의 출발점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는 어떻게 세워집니까? 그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를 세워갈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판단 기준, 판단력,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라고 할까요? 영적 분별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분별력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해석하고 그리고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판단하고 그 길로 가는 것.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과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그 영적 분별력이란 무엇인가에서 가장 전제되어야 되는 것은 영적 분별력은 신통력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실수로 이렇게 막 부르르 몸이 떨리기도 하고 뜨거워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찡하고 뭔가 와닿는 게 있어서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따라갈 수 있으면 얼마나 쉽고 그리고 확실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아닌지 또 분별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이라고 우리가 말할 때 너무 신비주의적으로 접근하면 불가지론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한테는 그렇게 말씀하셨니? 나한테는 이렇게 말씀하셨어라고 우리 모두가 각자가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어린이 말씀 나눔에서 이렇게 나타났던 고린도 교회의 모습처럼 말이지요.
그래서 영적 분별력은 우리에게 있어서 성령이 말씀의 영이라는 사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이 주어졌다는 사실에서 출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은 신통력이 아니라 말씀의 기초에서 역사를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말씀의 기초에서 시대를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말씀의 기초에서 인생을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은 어떤 추상적이며 신비적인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구체적으로 허락하신 하나님의 신비, 성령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기반에서 그것이 우리의 인생과 만나는 지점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그것이 영적 분별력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혼자 개인에게 혹은 목사에게 맡겨둔다면 그것 또한 올바른 분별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전체 공동체가 함께 말씀 묵상을 함께 하면서 그 공동체가 말씀에서 깊어져 가면서, 그리고 어렵지만 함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가면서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깝게 깨닫게 될 수 있을 것이며, 거기에 순종하는 연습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는 공동체로 그렇게 성장해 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가 그래서 되어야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그런 공동체가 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 개인에게 있어서 말씀으로 배움과 변화가 일어나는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그런 전제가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공동체를 시작하는 출발점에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의 경험, 지금까지 나의 지식, 지금까지 나의 어떤 사고 체계, 지금까지 내가 추구하던 입장, 이런 것들이 말씀과 부딪혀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 그래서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계속해서 변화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그래서 뭔가 봉사도 하고 열심히 활동하지만 그러나 나에게 있어서 실제로 변화나 성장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는 제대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지도 모르겠다는 심각한 고민들을 우리는 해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극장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교회와 술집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교회와 정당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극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저는 치유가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2012년에 레미제라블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흘릴 때, 그리고 2015년에 암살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흘릴 때 우리에게는 치유가 일어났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치유는, 어느 정도의 치유는 극장에서도 일어납니다. 술집에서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안 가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잘 모르실 텐데요. 술집에 가면요, 진실한 나눔이 일어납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솔직하게 나누는 곳은 오히려 서먹서먹한 가정교회보다 술집에서 훨씬 더 진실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술집도 사람을 진실하게 해줍니다. 정당에서 일어나는 것은 뭐죠? 나름대로 정당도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제대로 변화시킬 수도 있고 나쁘게 변화시킬 수도 있지만 정당도 어떤 세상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그런데 극장에도 없고 술집에도 없고 정당에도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오직 교회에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배움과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을 통한 배움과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이곳은 영화를 틀어주지 않는 극장이며 술을 팔지 않는 술집이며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정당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그냥 교회에서 열심히 헌금하고 봉사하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사람들 사귀고 이것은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시기를 저는 감히 소망합니다. 혹시 이 교회에 와서 변화와 성장이 일어나지 않고 있으시다면, 배움이 일어나지 않고 있으신다면, 배움이라는 것은 생각과 마음이 바뀌는 것이고 변화라는 것은 행동이 바뀌는 것을 수반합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여러분에게 진정한 배움과 진정한 변화를 줄 수 있는 교회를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오셔서 어쩔 수 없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혹시 탐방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배울 것이 있는 교회를 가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변화를 요구하는 교회를 가십시오. 그냥 익숙하고 나한테 맞는 것 같다, 이 정도로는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으로 건강하게 여러분을 성장시켜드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한 사람이 아쉬운 개척교회 목사가 우리 교회에 꼭 오시라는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에서 배우고 싶다, 배울 것이 있다, 그리고 함께 변화되어 가고 싶다 라는 소망이 있는 분들이 이 교회든 그것을 여러분에게 주는 어떤 교회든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바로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가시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여러분 인생에 있기를 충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 그리고 배움과 변화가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는 구체적으로 무엇인가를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개의 명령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은 이 세상에서 건강한 모든 교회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세 가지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동체가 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것 기억하면서 함께 배워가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같이 읽어주십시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공동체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목사 개인의 취향이나 여러분 개인의 어떤 입장에 상관없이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추구하고 순종하는 일을 올바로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나들목교회에서도 우리 본부에서도 우리 가족들이 오셨는데요. 나들목교회에서 우리가 배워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4대 핵심 가치이고요. 4대 핵심 가치에서 네 번째 안팎의 변혁이라는 가치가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형성된 가치입니다. 네 번째 가치라고 해서 네 번째로 중요한 가치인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명령하신, 어쩌면 가장 첫 번째 명령에 해당하는 가치가 바로 안팎의 변혁이다라는 가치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원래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아름다운 그 모습 그대로 보존하며 그리고 회복시켜 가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세상 회복 사역에 기꺼이 동참하는 공동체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그래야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몇 개의 명령이 있는데요. 이 명령들을 요약하면 제자를 삼아라 혹은 제자가 되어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해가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직 되지 못한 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일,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한 우리의 가치를 찾는 이 중심 가치라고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들, 이렇게 공동체 안에 들어오신 분들이 계속해서 변화되고 성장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균형 있는 성장이라는 가치로 요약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멋지고 아름다운 분들이 모여 있다고 해서 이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만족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예수님이 필요한 분들, 더 많은 복음이 필요한 분들이 우리에게 함께 올 수 있도록 우리의 곁을 내어주고, 그리고 그들을 배려하고 또 그들에게 올바른 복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래서 목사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 한 분 한 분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되는 일, 그리고 삶 속에서 아름답고 그리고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의 분들이 여러분을 보고 예수님께 오고 싶어지게, 그리고 그들을 친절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함께 우리 모두가 이곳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변화되어 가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며 성장해 갈 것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네, 세 번째 명령은 서로 사랑해라 라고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냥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자신을 보호하면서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안면 익히고 하는 그런 수준의 집단을 넘어섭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그래서 사교 클럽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그 정신을 담아낸 가치가 진실한 공동체의 가치이고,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정교회를 열심히 하는 교회입니다. 조금 이따가 총회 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직 가정교회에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이 현재 우리 교회에 한 3분의 1 정도 계십니다. 계속해서 가정교회 만들어드리고 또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 이 가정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함께 부대끼고 또 서로 용납하고 사랑을 배워가며 우리는 천천히 그러나 반드시 사랑의 공동체로 성장해 가는 것을 계속해서 훈련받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세 가지 명령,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가는 명령, 그리고 제자를 삼고 그리고 성장하는 제자가 되는 명령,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명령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형성되어 갈 것인가, 성장해 갈 것인가를 우리가 함께 결론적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들터 주소가 이걸 신기하다고 해야 할지 재미있다고 해야 할지, 나들터 주소가 2020-1번지였어요. 대화동 2020-1번지에서 우리의 2020년을 꿈꾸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으로 2020위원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설교에서 말씀드렸던 교육을 위한 대책, 그리고 우리의 어떤 노후나 질병에 대한 대책, 이런 것들을 함께 고민할 수 있는 복지재단을 준비할 수 있는 모임, 사회복지를 전공했거나 또 관심이 많은 분들이 함께 이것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동주거, 생활공동체 준비 모임. 공동주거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은퇴 준비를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분들이 앞장서서 이런 모임들을 만들어가고 연구하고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준비 모임. 그래서 아주 어린 아이들이나 아니면 중고등학교나 아니면 그 이후 뭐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대안적인 그리고 기독교 정신을 올바로 감당하는 그런 학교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면 그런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학교 준비 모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두 번째 말씀 나눔 시간에 함께 꿈을 나누었는데요. 필요하다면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이든 영리법인이든 사회적 기업을 준비해서 대안적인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대안적인 노동을 고민할 수 있는 준비 모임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교회 사회선교부에 두 분이 있습니다. 지역사회 팀장 한 분 계시고, 그리고 통일 문제를 좀 준비하고 있는 팀장 한 분 계셔서 정민경 가족 그리고 노승진 가족 이렇게 두 분 계신데, 이 사회선교부도 어떻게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올바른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공동체가 될 것인가, 계속해서 말씀 공부하고 또 세상을 배워가는 그런 일들을 좀 행해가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2020 위원회에 속한 여러 준비 모임들이 생겨서 자발적으로 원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잘할 수 있는 분들이 모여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변화되고 배워가는 성도는 이런 일들을 또 구체적으로 나의 삶과 연관된 부분 속에서 공동체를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시간과 재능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뿐 아니라 그냥 공부만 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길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가 다 같이 집을 팔아서 이사를 갈 것인가 이런 것을 꼭 고민할 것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의견들을 나누는 가운데 정말 다양한 형태의 여러 가지 우리가 걸어갈 길들을 의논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어느 한 형태를 고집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많은 의견들이 잘 수렴되어서 그렇게 다양한 꽃밭에 꽃이 핀 모습처럼 그렇게 성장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0입니다. 4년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2016년, 7년, 8년, 9년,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천천히 서두르지 아니하고 공동체와 각 성도가 함께 이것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 묵상을 하는 그 훈련과 함께 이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 우리 공동체가 구체적으로 꿈꾸는 그 발걸음과 함께 할 것입니다. 서두르지 아니하고 충분한 시간 동안 의견을 수렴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기간이 내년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의 정체성을 분명히 지키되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고 다양한 형편들을 반영해서 어느 한 분이 소외되지 아니하고 그리고 어느 한 의견이 묵살되지 아니하는, 그래서 모두가 자신의 의견들을 또 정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충분히 공동체가 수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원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를 조금씩 더 깨달아 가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나들목이 되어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교회가 되어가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처음에 일산에서 나들목 교회를 세워가고자 하는 꿈, 저희 부부보다 먼저 일산에 살고 계셨던 어느 목자님 가정이 꾸었던 꿈이었습니다. 그 꿈이 이렇게 작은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 작은 공동체가 이제 4년간 함께 꿈을 꾸며 여기에 또 어떤 분들이 합류하면서 함께 꿈을 꾸며 작은 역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20년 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자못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고 자신 없지만 하나님의 손에 나와 우리 공동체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필요하시다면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올바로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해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다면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나들목 일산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그냥 교회가 유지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그냥 교회에 예배드리는 인원수가 늘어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함께 꿈꾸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그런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사람들, 함께 그래서 오늘날 그 흔해 빠진 교회라는 경멸적인 표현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우리를 불러주신 그 참된 교회가 되어가는 사람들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